반갑습니다. 상냥한현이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주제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중요한 주제입니다. 나는 호구가 되고 싶지 않다. 나는 호구가 아니다. 나는 사람 새끼다 한다면 무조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제, 헌팅포차에 오는 여자들의 심리. 궁금하죠? 근데 들어가기 이전에 나는 헌팅포차에 들어가기 위해 30분 이상 줄을 선 적이 있다. 손을 머리 뒤로 올립니다. 한 대 때리십시오. 이게 뭐냐? 난 정신을 차리기 위해 다짐을 하겠다. 의지의 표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죠. 자, 여기 헌팅포차에 오는 여성분들의 95%는 어 씨발, 어 씨발, 나도 여기 가면 존나게 인기가 많아지네? 이 마인드예요. 빨리려고 오는 애들. 이 빨리려고 오는 게 뭘까? 자, 나는 호구들을 만나가지고 내 옆에서 아양 떨어주고, 내 옆에서 술 따라주고, 내 옆에서 웃겨주고, 나를 공주처럼 떠받들여주는 그런 걸 즐기러 오는 것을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이 95%. 이 95%의 특징은 뭘까? 존나 어중간하게 생겼어. 일단 어중간하고 폭탄도 있고 또 성격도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아. 그런데 존나 도도하게 행동하지. 그리고 돈을 안 쓰려는 경향이 있어. 이제 아시겠습니까? 이러고도 모르면 예, 한 번 더 손 올리십시오. 대가리 뒤로 올리십시오. 때리십시오. 때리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자, 모르시는 빡대가리인 당신을 위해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꼭 술을 가져오라고 한다던가, 나갈 때 우리 테이블 계산해달라던가, 이런 개빡대가리 새끼들이 있단 말이야. 이 마인드를 보고도 너네는 가고 싶니? 조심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아까 내가 정신을 차려라 한 거야. 이 95%의 마인드. 얘네들 나가면 공주 대접을 못 받아. 그렇기 때문에 안에 들어오는 거야. 밖에서는 못 빨리는데 안에 들어오면 존나게 빨리고 공주가 되거든. 이 공주로 만들어주는 이 줄 서 있는 호구 새끼들. 정신 차리길 다시 한번 말한다. 자, 그러면 이 5%는 뭐냐? 여자도 남자 못지않게 성욕이 커. 이 5%는 그런 부류야. 오늘 괜찮은 애 있으면 뭐 하룻밤 같이 할 수 있겠다 싶은 애들이 오는 거지. 근데 이 5%는 남자 잘생긴 5%가 가져가. 그리고 너네가 또 간과하고 있는데, 여자들은 마음에 들면 지가 먼저 나서 술도 주고, 술 가져오라 말 안 해. 술도 주고 옆에 붙어서 존나 말도 지가 털고, 응? 이게 왜 그런지 알아? 여자들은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되는 새끼들한테 매력을 못 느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뭐 술 가져오라 뭐 씨발 뭐 이딴 소리 짓거리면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면 돼. 오케이? 아, 그리고 이 줄 설라, 이 줄 서지 마. 이거 줄 왜 서? 이 줄 설 시간에 나가가지고 뭐 포장마차 가가지고 국수 한 그릇 하면서 옆에 테이블이랑 합석하면 그게 훨씬 빠르겠다, 병신들아. 여기 꼭 헌팅포차 오는 새끼들 용기가 없어가지고 다 밖에 나가면 어버버 거리다가 씨발 안에 들어오니까 존나 막 물 만난 고기처럼 씨발 팔딱팔딱 뛰면서 여기저기 척하고 호구 새끼들이 씨발 오늘 한번 자고 싶다, 오늘 같이 놀고 싶다, 돈 갖다 바치고 씨발 뭐 옆에서 호구짓 다 하고 떠받들어주고.
님, 그렇게 살아서 뭐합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차리라고 만든 겁니다, 이거. 예, 정신 차리라고. 제발 내 좀 이 대가리 좀 돌려가지고 정신 좀 차리고 살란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죠? 좋아요. 알아먹어야 됩니다. 사람이라면. 자, 어쨌든 결론. 이 95%는 공주 대접 받는 걸 즐기러 오는 애들. 5%는 괜찮으면 오늘 끝까지 가겠다는 마인드로 오는 애들. 그리고 만약에 여자가 갑질한다. 뒤도 돌아보지 마. 그건 이미 니를 호구로 보고 있다는 증거니까. 대등하게 가든가 당당하게 가든가, 어? 그래란 말이야. 아니면 차라리 이런 데 가지마. 이런 가지마. 씨발 좀 가지마. 줄 왜 서, 씨. 진짜 호구 잡히지 말라는 거야. 응? 그러니까 당당하게 가서 조금 놀다가 아닌 것 같으면 바로 빼란 말이야. 호구짓 하지 말고. 그 돈이면 씨발 나가가지고 국밥을 몇 그릇 처먹겠다, 이 미친 새끼들. 알겠니? 사람답게. 사람답게.